오늘은 천구백이 년부터 천구백육십팔 년까지 살았던 미국 작가 존 스타인벡의 단편 소설 국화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존 스타인벡은 천구백육십이 년에 노벨 문학상을 받았습니다. 이 소설은 댕댕이와 책을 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감상했고 소설 속 문장들은 채널 운영자의 목소리로 소개합니다. 시골의 가정주부 엘라이자는 정원 가꾸는 솜씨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특히 자신의 집 앞 뜰에 심어놓은 국화꽃 가꾸기를 좋아합니다. 어느 날 그녀의 집 앞에 웬 포장마차가 멈춰서고 마차 주인은 가재도구나 주방도구를 수리해주는 사업가라고 소개하는데 엘라이자는 집안에 고칠 게 없다고 말해도 사업가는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구부러진 거나 구멍난 거나 다 새 것으로 만들어 놓겠습니다. 새 것을 사실 필요가 없어요. 댁에서는 그만큼 절약될 겁니다. 없다니까요. 그녀는 딱 잘라 말했다. 당신이 할 만한 일거리란 정말 없어요. 그는 과장하여 슬픈 표정을 지어 보였다. 목소리마저 마치 애소라도 하듯 나지막하게 변했다. 오늘은 일거리 하나 없었거든요. 이러다간 저녁도 굶어야 할 판이에요. 제가 늘 다니던 길에서 벗어나 잘못 들어섰단 말씀이에요. 큰 길에 나서면 시애틀에서 샌디에고에 이르는 사이에서 절 모르는 사람이 없죠. 그분들은 칼 갈 것이 있으면 제게 시키려고 모두 모아두고 있어요. 제가 일을 잘한다는 것을 알고 있으니까요. 미안하지만 당신께 부탁할 일거리가 없어요. 엘라이자는 짜증스럽게 말했다. 그의 눈은 그녀의 얼굴을 떠나 무엇을 찾는 듯 땅을 내려다보았다. 그리곤 여기저기를 헤매다가 마침내 그녀가 일하고 있던 국화밭 쪽으로 옮겼다. 저 화초들은 뭐예요, 아주머니? 노기와 반항심이 엘라이자의 얼굴에서 사라졌다. 저건 말이죠? 네, 저건 국화예요. 흰 국화와 노란 국화예요. 저는 해마다 이 근처 어느 누구네 것보다 큰 국화를 심지요.
이제부터 사업가는 국화에 대해 질문을 하고 엘라이자는 많은 설명을 해주면서 즐거워합니다. 사업가는 그녀의 지식과 솜씨에 감탄하며 칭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그러다 이런 제안을 합니다.
아 참 아주머니, 이 길을 좀 더 내려가면 제가 아는 부인이 있는데요. 아주 훌륭한 정원을 가꾸고 있어요. 거의 온갖 꽃이 다 있지만 국화만은 없나 봅디다. 지난번 제가 구리로 밑바닥을 댄 세숫대야를 고쳐주었을 때 말인데요. 그거 참 힘든 일이었지만 제가 근사하게 고쳐드렸죠. 그 부인이 제게 좋은 국화를 보거든 그 씨를 좀 얻어다 줄 수 있겠느냐고 부탁하더군요. 제가 그런 부탁을 받은 일이 있어요. 엘라이자의 눈은 민첩해지며 생기를 띠었다. 그분은 국화를 잘 모르는가 보네요. 국화는 물론 씨를 뿌려 길러내는 수도 있지만 저기 있는 작은 새싹에 뿌리를 돋게 하는 것이 훨씬 쉽답니다. 그렇군요. 그는 말했다. 그럼 그분에게 드릴 수는 없겠습니까? 드릴 수 있어요. 엘라이자는 소리를 질렀다. 습기 찬 모래 흙에 넣어 드릴 테니 그대로 가져가면 될 거예요. 습하게 해두면 화분 속에서도 뿌리를 내릴 거예요. 그때 다른 장소에 옮겨 심으면 돼요. 아주머니, 그렇게 해주신다면 그분은 아주 좋아할 겁니다. 아주 훌륭한 국화꽃이라고 말씀하셨죠? 아름답고 말고요. 그녀의 눈은 빛났다. 구겨진 모자를 벗어 팽개치고 검은 머리를 흔들어 늘어뜨렸다. 화분에 넣어줄 테니깐요. 곧 가지고 가면 될 거예요. 마당으로 들어오세요.
기쁨에 들뜬 엘라이자는 정성스레 국화꽃 화분을 준비한 후 꽃 가꾸는 방법을 일러줍니다. 그러다 서서히 사업가에게 호감을 가지게 됩니다.
가꾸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테니 잘 기억해 두었다가 그 부인에게 알려드려야 해요. 그녀의 얼굴에는 열중한 나머지 긴장의 빛이 감돌았다. 그러면 다시 쑥쑥 자라날 거예요. 구월 말쯤 되면 봉오리가 나올 거예요. 그녀의 가슴은 정열적으로 부풀어 올랐다. 사내는 눈을 가늘게 뜨고 수줍은 듯 외면을 했다. 알 것도 같군요. 그는 말했다. 무릎을 꿇은 채 그녀의 손은 기름 묻은 시커먼 바지를 입은 남자의 다리 쪽으로 뻗어나갔다. 수줍은 손가락이 거의 그의 바지에 닿을 뻔했다. 그러자 손이 땅으로 수그러졌다. 재롱 부리는 강아지처럼 그녀는 몸을 움츠렸다. 수줍음이 깃든 표정으로 그녀는 화분을 그에게 내밀어 그의 팔에 가만히 안겨주었다.
자, 이걸 마차 의자에다 갖다 놓으세요. 혹시 당신에게 시킬 일거리가 있는지 찾아보지요.
결국 그녀가 쓸모 없어져 버렸던 주방도구를 찾아와 수리하게 하여 돈을 지불하고 난 후 사업가의 포장마차는 떠나는데 그녀는 잠시나마 그녀를 즐겁게 해주고 행복하게 해준 사업가와의 헤어짐을 못내 아쉬워합니다. 잠시 후 그녀의 남편이 돌아와 부부는 차를 타고 저녁 약속 장소로 이동하는데
길 앞쪽 저 멀리서 엘라이자는 검은 점을 발견했다. 그것이 무엇인지를 그녀는 이내 알았다. 차가 그곳을 지나갈 때 그것을 보지 않으려 했으나 눈이 말을 듣지 않았다. 그녀는 슬프게 혼자 중얼거렸다. 그 꽃을 길에서 멀리 던져버릴 수도 있었을 텐데 그것쯤 대단한 수고도 아니었을 텐데 그렇지만 화분만은 가진 게지. 화분을 가지고 가려다 보니 새싹을 길바닥 멀리 던져버리지 못했나 보지. 차가 굽이를 돌아서자 앞에 아까의 그 포장마차가 가는 것이 보였다. 차가 마차 옆을 지나갈 때 그녀는 남편 쪽으로 몸을 돌려 휘장친 조그만 마차와 묘하게 짝지은 두 필의 말을 보지 않으려 했다. 차는 곧 옆을 지나갔다. 엘라이자는 돌아보지 않았다.
나는 이 소설 감상하면서 미국의 어느 유명한 처세술 작가가 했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물고기는 지렁이를 좋아하지만 나는 햄버거를 좋아한다. 그래서 물고기를 낚기 위해서는 내가 좋아하는 햄버거가 아니라 물고기가 좋아하는 지렁이를 낚시 바늘에 꿰는다. 이 처세술 달인의 말을 진리라고 믿고 있는 영업맨들과 사업가들은 착한 가면을 쓰고 당신의 관심 분야로 접근합니다. 당연히 당신을 상처 입힐 수 있는 날카로운 바늘을 착한 가면 뒤에 숨겨놓지요. 그래서 삼십 년 이상 영업맨이었고 장사꾼이었으며 사업가였던 나는 영업맨과 장사꾼과 사업가를 사기꾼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나는 이명박처럼 사업가 출신 정치인들의 말을 믿지 않습니다. 조중동처럼 언론 사업을 하는 기자들의 말을 믿지 않고 거리두기를 합니다. 종교 사업을 하는 종교인들의 말을 믿지 않고 거리두기를 합니다. 의료 사업을 하는 의사들의 말을 믿지 않고 거리두기를 합니다. 교육 사업을 하는 선생들과 학자들의 말을 믿지 않고 거리두기를 합니다.
자신의 봉급보다 많은 재산을 모은 판검사들의 판결과 결정을 믿지 않습니다. 평생 공무원으로 일하다 느닷없이 그 나라의 일 호 영업맨이라고 말하며 싸돌아다니는 어느 사기꾼과 그 패거리들의 말을 나는 믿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